안녕하십니까. 오늘 2월 22일 SYS 설용수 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주제는 평양도 돌고 서울도 돌았다 이렇게 달아보려고 합니다. 남북한이 둘 다 돌았어요. 근데 북한은 소위 남조선 혁명이라고는 그들의 노동당 규약 전문에 있는 그런 실현, 그러니까 혁명 실현을 위한 제정신 아닌 돌고 도는 거고, 남쪽은 북한의 그런 무력 시위가 계속 연속되고 있는데도 제정신 못 차리고 정치는 한마디로 좀 표현이 거칩니다만 개판입니다. 나라 걱정은 하나도 안 하고 양당 다 하나는 소위 요즘 당대표 뽑는데 아주 기이할 만큼 기기묘묘한 현상들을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특정인의 범죄 사실을 은폐하고 소위 불체포 특권이라는 묘한 수를 쓰려는 소위 다수당, 다수 의석의 집단 행포 같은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래서 제가 주제를 평양도 돌고 서울도 돌았다 이렇게 좀 달려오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연일 북한의 김정은이가 아주 권력에 눈이 멀어가지고 소위 핵을 법제화해 놓고 그 법제화된 핵을 가지고 위협을 하고 있어요. 어제 그제 연속, 그러니까 지난 1월달 금수대 태양궁전이죠. 만수대 태양궁전. 그 태양궁전에 가서 김정일이 김일성이 앞에 가서 인사하고는 약 36일간 사라졌어요. 그 북한 사람들은 지금 배고픔 추위에 떨고 있는데 왜 이 지도자가 갑자기 또 사라졌나 했더니 외신에 의하면 마실령 스키장에서 스키를 즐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가족들 데리고 가서. 이런 기가 막힌 지도자가 천하에 지 맘대로 굶주림에 시달리는 우리의 같은 동족을 외면한 채 그런 못된 버리장머리를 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갑자기 2월 8일 건군절, 75주년 건군절이죠. 거기에 우리가 예측한 대로 대규모의 열병식이 있었고, 평양에서는 지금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 간부들 다 불러다 놓고 아주 나팔춤을 추고 있어요. 갑자기 한 3일 전이죠. ICBM을 발사해요. 고도로 올라갔다가 일본 동해안에, 일본 연안에 떨어졌다니, 일본 공해상에 떨어졌다니까 아마 추정으로 해서 12,000km 내지 4,000km 나갔을 것이다. 그걸 공식으로 평양방송이, 북한의 평양에 있는 중앙방송이 보도를 했어요. 소위 화성 15형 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해서 성공했다. 얼마 전에 고체 연료 실험을 했습니다. 모든 미사일은 액체와 고체 연료가 있는데 액체 연료는 그 주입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고체 연료는 항시 미사일 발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북한은 지난번 고체 연료 실험에서 성공했다고 하더니 이번 화성 15형은 고체 연료를 쓴 것 아닌가 이렇게 추정은 됩니다만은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까지는 아마 액체 연료가 들어간 것 같다. 시간이 많이 걸렸으니까. 그러나 유엔 제재가 지속되고 있고 더 강화됨에도 불구하고 ICBM을 발사합니다. 그리고는 하루 지나서 갑자기 탄도미사일, 그러니까 중거리형이죠. 약 300km 또는 400km 정도 나가는 미사일들을 발사해요. 거기 또 연이어서 장사정포, 그러니까 DMZ 일대에 남쪽을 기습 공격하기 위해서 방사포, 장사포를 해안이나 이런 데 다 배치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근데 그거에다가 화력을 집중 고도화해가지고 거기다 전술핵을 장착한다는 겁니다. 근데 정확하게 하나는 340km, 하나는 390km의 거리를 두고 동해안에다 발사를 했어요. 그건 뭘 말하냐면 우리가 지금 북한의 한미연합 작전을 통해서 늘 과시했던 것이 미국이 전략 폭격기인 소위 BMB 폭격기죠. 핵도 탑재하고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소위 콘크리트 절벽을 뚫을 수 있는 소위 무시무시한 전폭기죠. 그런 폭격기 중심 삼고 한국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F-35A, 그러니까 스텔스형 전폭기죠. 그리고 또 F-15, F-16 미국 전투기, 이렇게 가지고 서해 상공을 나르면서 평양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측에서는 그런 것에 대해서 무력화를 시킬 수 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청주의 F-35 우리의 스텔스 기능을 가진 우수한 전투기가 있다 하더라도 그들이 만일 전술핵을 탑재해가지고 청주공항을 때려버리면, 군공항이죠. 때려버리면 활주로가 다 부서져 버리는데 무슨 전투기가 위력이 있냐. 군산은 미군기가 소위 정착해가지고 거기서 다시 비행을 하고 그럽니다. 옛날에 전술핵이 있었던 것이 미 군산비행장이죠. 그러니까 거기를 때려버리면 미군기가 와서 잠시 머물러서 장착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활주로를 거쳐서 올라가는 건데 거기도 부셔버린다. 그런 뜻으로 뭐 계룡대 박살, 대통령궁, 청와대 옛날 기습을 하고 이렇듯이 모든 완반의 준비가 갖춰 있으니 우리 끄떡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평양 시민들에게 이 사실을 공개적으로 공고합니다. 그리고 김정은이가 남조선은 우리의 남조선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남조선 괴뢰들은 우리의 이제 수습하기 어려운 적이 됐다. 우리가 때리 푸시할 적이다. 그러니까 인민들은 분노하고 분개하면서 소위 북한의 군사적 위협을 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 남쪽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도 나라 걱정하는 분위기가 안 돼 있어요. 제가 늘 주장하지만은 민방공 훈련을 강화해서 최악의 경우 핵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대량 보복을 통해서 북한을 망가지게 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가 생명을 지켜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그런 사전 북한의 무력 도발에 대한 철저한 방지 또는 방어할 수 있는 우리 행동 요령, 지난번 투르키예나 시리아에서 있었던 지진에도 그 국민들이 아무런 준비 없이 뭐 지금 한 5만 명 이상이 사망했다니까. 그 땅속에 지금 그 벽돌 속에 묻혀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뭐 외신들 들어보니까 한 20만 명 내지는 뭐 40만 명까지 죽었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런 위험한 사태가 우리 한국은 산업시설이 얼마나 많습니까? 원자력 발전소부터. 뭐라도 하나 깨지면 전술핵이든 전략핵이든 맞으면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구사일생을 할 수가 없어요. 거기다 세균전 같은 위태로움도 있잖아요. 지금 김정은이가 완전히 돌았어요. 저거 지금 식량이 없어가지고 지금 북한에서 난리가 나서 개성 해주까지도 지금 식량 파동이 나서 비상 군량미를 김정은이 갖다 주어야 할 만큼 위기를 관리하고 있는데, 아마 민심이 엄청나게 소란스러우니까 이 민심도 다시 다른 방향으로 돌리고 또 마치 미국하고 협상이 지지부진하면서 안달부달이 났죠. 그러니까 지금 도저히 체면도 안 쓰고, 그러니까 지금 지난번 우리 무인기 서울 상공에 나타났을 때 우리도 무인기를 북에 보내가지고 그들의 군사시설을 촬영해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그 책임으로 박정천이라는 인민무력부장이 갈렸어요. 그 대신 지금 이병철이가 이제 겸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지금 정치국은 조용원이가 또 군 서열은 군 담당은 이병철이가 맡아가지고 지금 갑자기 지금 김정은이 또 자기 딸내미 10살 이만저만한 김주애라는 딸을 데리고 다니면서 미사일을 전부 다 실전 실험하는 데를 데리고 다니고 군사들 병영을 다 들여다보고 사진 찍어주고, 그 통에 그 김여정이가 김정은이 옆에서 그저 수발 들고 담배꽁초까지 주워 나리고 재떨이까지 들고 다니더니 그 꼴은 지금 볼 수가 없어요. 얼마나 얄미운지. 남쪽에 대해서 대남방송은 걔가 다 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냐? 걔가 지금 통전부 산하의 대남 담당 소위 선전선동국 부부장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마 김여정이를 시켜서 방송을 할 겁니다. 그러나 이미 주석단에는 지난번에 그 28 건군전날 주석단에 그 딸 주애가 올라앉고 또 이설주가 앉았지 김여정이는 얼씬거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권력에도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북한이 심상치 않습니다. 김정은이가 거의 돌아버린 거 아닌가 할 정도로 걱정돼요. 우리 정부나 또는 여당도 그리고 야당도 좀 더 나라 걱정 좀 하자는 겁니다. 전 국민들에게 비상 관심을 갖게 하고, 우리도 행동으로 맞서는, 우리가 그 북을 대항할 만한 무기체계를 갖췄다 하더라도 북한은 우리의 무기가 들어가서 주석궁이나 하나 때려가지고 또 금수장에 있는 김일성, 김정일 동상이나 부셔버리면 모를까 아무것도 피해줄 만한 것이 없어요, 북한에. 국방시설 외에는. 근데 지금 이번에 여러분 화면에서 봤지만 그 장사정포 진열되어 있는 거 봤어요. 아주 머리가 어지러지더라고. 빨간 머리에다가 포 대가리다 색깔 붙여가지고 수백 대가 진열지어가지고 뭐 수천 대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4,000대, 5,000대가. 그거 가지고 남쪽을 공격하고 또 AN2 저공비행하는 거 나무로 바닥이 돼 있어가지고 소위 레이더에 보이지 않는 거 그거 싣고 거기다 세균 미사일 싣고 와서 아무데나 떨어뜨려 버리고, 또 그것뿐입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특수부대만 지금 한 적어도 한 7, 8만 명을 양성하고 있어요. 산악 같은데 다 떨어뜨려 가지고 거기서 뱀 잡아먹어가면서 저항하면서 우리의 중요 시설 파괴하고 또 지금 이 그람시의 진지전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지하에 안 들어가요. 간첩들이 지상에서 합법적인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것이 충북 간첩 사건부터 진해, 전주, 창원, 최근에 나타난 간첩단 사건들 아닙니까? 그리고 각종 노동조직에 들어가 있고 정상적인 NGO 조직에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을 좀 국민들에게 경각심도 시키고 스스로 나라를 지키려는 그런 애국의 마음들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이 나라가 어디로 간단 말입니까? 우리 후손들이 마음 놓고 편안하게 이 나라 살겠냐 그런 얘기야. 그 오지금은 제가 주제를 평양 돌았어요 지금. 인민들은 굶어 죽고 추워 떨고 죽어가는데 뭐 때문에 그 수많은 국방비를 들여가지고 그런 미사일 실험 핵을 준비하고 있냐 그런 얘기예요. 그거 돈 거 아니에요. 나라를 통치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고 그 다음은 식량이에요. 어느 나라든 군사력이 모자라서 망한 나라는 없어요. 국민과 정부 간에 지도자 간의 신뢰가 무너져서 망하는 거지. 도덕이 부패해서 망하는 거지. 지금 북한 결정적 시기에 왔어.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중에 쥐도 고양이한테 쫓기다가 도망갈 자리가 없으면 달라든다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평양이 갈 길이 없어요. 인민들로부터 이제 이완돼 있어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미 문화는 북한에 깊숙이 우리 문화가 한류가 다 자리 잡아버렸어요. 마음이 다 들떴어요. 지금 군대들 열병식 하는 건 열의를 다해서 소리 지르고 있지만 그것은 한계에 있는 거예요. 저 돌면 무슨 짓이든 다 해 저거. 근데 우리 지금 정치 돌고 있어요. 국민들 수준을 어떻게 보는지 저런 짓을 하고 있으면 앞으로 총선에서 무슨 득표를 하겠다고 저런 엉뚱한 짓을 하고 있냐. 범죄는 범죄고 검찰 사법이 다루는 거예요. 그건 거기 맡겨야 돼요. 국회가 그 사람들 방탄하기 위해서 국회가 존재하는 거냐고요. 그 다음에 이 여당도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적어도 개혁을 하겠다고 했으면 노동개혁, 연금개혁, 국민개혁 이런 거 하겠다고 약속을 했으면 차분하게 아무 소리 없이 개혁을 단행하고 질서를 잡아가되 특히 교육개혁 심각한 거예요. 우리 교과서 자유도 빼버리고 북침도 빼버리고 다 지금 엉망진창됐어요. 질서가 다 파괴됐어요. 이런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국민적 정신자세를 가다듬도록, 그리고 군대 철저히 정신무장시켜야 돼요. 무기는 천하없이 좋은 걸 가지도 정신이 무너져버리면 다 망하는 거예요. 적어도 북한은 좋든 나쁘든 사상 집단이야. 그들은 체제를 옹호할 만한, 백두혈통을 지킬 만한 사상 체계가 있어요. 그 체계를 움직일 수 있는 주력 주체 세력은 우리도 군이에요. 우리도 이미 북한 권력과 군대를 주적이라고 규정했잖아요. 북한 인민을 주적이라고 하지 않았어, 우리 국방백서는. 지금 북한은 남조선 전체를 괴뢰라는 거예요. 그들이 말하는 남조선을. 우리 대한민국을 괴뢰라는 거예요. 한미동맹 파기하고 미군을 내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지켜온 나라하고 동맹인데 이런 점에서 철저히 우리가 관리해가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 다시 갖고 정치 바로 쓰고 국민들이 똑똑히 눈뜨고 정치가 혼란하지 않도록 국민이 지켜줘야 돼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평양도 돌고 서울도 돌았다. 평양도 제정신으로 돌아가야 돼요. 인민을 먼저 보살펴라고 말이에요. 인민대중 제일주의가 뭐예요? 인민 존중, 인민 존귀, 인민 사랑, 그거 다 뭐 하자는 거예요? 인민을 하늘처럼 받들다고 하는 이민 이천의 그 정신을 되살려가지고 인민을 배부르게 해주라는 거예요. 배부르게. 밥 좀 먹여주라는 거예요. 밥도 못 먹이고 이불도 덮어주지 못하는 주제에 무슨 미사일 저거 다 돈 훔쳐다가 해킹에다가 부도덕한 정치해서 안 된다 이게야. 부디 정치인들 정신 바짝 차리고 나라 사랑하기 바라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 갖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